안녕하세요. 예, 이번에 미스트본 마지막 제국이라는 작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하게 된 SF 판타지 도서관 관장 전홍식입니다. 도서관장이라고 하지만 이게 사실은 직업은 아니고요. 거의 취미로 제가 좋기 때문에 하고 있습니다. SF 판타지 사람들이 많이들 좋아하고 하지만 솔직히 이렇게 좀 접하기도 힘들고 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런 점에서 제가 좋아하는 작품들을 한번 이렇게 모아놓고 많은 분들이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한번 할 수 있는 자리가 됐으면 좋았다고 생각해요. 미스트본 마지막 제국 총 3부작이라고 되어 있는데 한 부만 이만큼 두께가 돼요. 840페이지가 넘습니다. 얘기가 굉장한데 이 책을 맨 처음 봤을 때 제 느낌이 어떤 느낌이었냐면 와, 굉장하다였어요. 왠지 암살자 같은 캐릭터가 아니라 칼을 탁 들고서 탁, 그것도 맨발로 딱 있고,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일까? 일단 궁금하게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 제국이란 말도 좀 흥미롭고요. 스카이자 스카와 귀족 사이에 태어난 혼혈 켈시어라는 인물이 등장을 해요. 처음에 되게 인상적으로 등장했습니다. 어떤 지방의 한 귀족을 가문을 거의 전멸시켜버린, 혼자서 경비병이고 뭐고 다 죽여버리는 그 장면부터, 근데 어떻게 죽인지 모르겠지만 다 죽었어요. 거기서부터 시작하고, 그리고 나서 빈이라는 그 스카 출신의 지금 뭐 도적단의 일원이 되고 있는 그 소녀가 등장하더라고요. 거기서부터 이제 빈이라는 캐릭터가 어떤 캐릭터고, 빈과 켈시어가 만나면서 이 켈시어가 빈의 능력을 느끼게 되고, 그리고 그를 가르치는 것부터 이야기됩니다. 켈시어는 과거에 상처가 있는 사람이고요. 어떻게 보면은 이 세상을 버리고 싶은데, 그러나 복수, 또 한편으로는 사람들을 해방시켜야 된다는 의무감, 그런 거에서 딱 묶여서 자신을 버리지 못하고 그야말로 자신을 막 위장하는 듯이 하면서 그냥 어떤 면에서는 마치 절대적이고 강력한 인물인 것처럼 포장을 하면서 사람들을 선동하고 이 세상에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내려고 한 사람이에요. 비는 어쩌다 보니까 그 사람에게 능력을 배우게 됐고, 처음에는 그냥 어차피 가르치는 사람이니까 내가 그냥 배우려면 이 사람 따라야 된다 였고요. 근데 점점 이 세상에 대해서 배우게 되면서 그거에 동조하게 되죠. 하이 판타지와 로우 판타지를 일단 구분한다고 가정했을 때, 하이 판타지는 작가가 자신만의 세계를 하나 만들어냅니다. 그 세계는 우리 세계와 닮은 것 같을지 몰라도 분명히 다른 무언가가 있어요.
다른 세계의 사람들이고 그러니까 다르게 생각하고 다르게 행동을 하죠. 그 사람들이 펼쳐내는 이야기, 그게 하이판타지예요. 로우 판타지 같은 경우에는 뭐 해리포터처럼 그냥 우리 세계에서 아니면 우리 세계를 약간 확장한 정도의 세계에서 이야기가 펼쳐지는 것인데, 사람들이 편하게 이야기에는 아무래도 하이판타지, 로우 판타지 쪽이 훨씬 더 편합니다. 그러나 조금 더 깊이 있게 그 세계를 매력적으로 느끼는 데 있어서는 하이판타지를 따르지 못한다고 생각해요. 대표적인 하이판타지 작품이 반지의제왕 같은 게 있죠. 이 하나의 큰 영웅서사시를 그려내는 작품이기 때문에 에픽 판타지란 이름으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에픽 판타지 역시 찾기가 힘들어요. 에픽 판타지는 그 거대한 그 하이판타지 중에서도 특히 그 세계의 운명에 좌우하게 되는 그런 얘기입니다. 주인공은 사실 평범한 여성이었지만, 평범한 소녀였지만 자신의 힘을 알게 되고 이 세계의 마지막 제국이라 불리는 사실상 인류 세계 전체를 아우르는 그 세계의 운명을 좌우하는 그 싸움에 참여하게 되거든요. 미스트본의 주인공이 그 16살의 소녀였다는 거 굉장히 매력적이었어요. 어떻게 보면 자기방의 본능이랄까? 그런 것들이 굉장히 강하게 느껴지는데, 그건 어떤 면에서는 10대 소녀들이 가질 수 있는 충분한 뭐 그럴듯한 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더 이 세상에 대해서 알아가고 그리고 세상을 바꾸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이 훨씬 더 감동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 저는 사실은 캐시어라는 인물이 굉장히 매력적이었어요. 왜 매력적이냐면 일단 맨 처음 등장할 때 분명히 와, 이거는 굉장히 괴물 같은 캐릭터입니다. 거의 슈퍼히어로 같아요. 혼자서 그 귀족 가문, 한 귀족 가문의 그 경비병 모으고 다 죽여버리고 말하는 것도 되게 쿨해요. 그냥 우연히 그를 죽여버렸지. 어떻게 우연히 귀족을 죽일 수 있어? 아, 그냥 칼 한 개나 두 개 정도 꽂으면 돼. 이런 식으로 얘기한단 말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너무 그냥 굉장히 쿨한 슈퍼히어로 같은 느낌이 주는데, 그리고 동시에 선동가로서도 굉장히 훌륭한 실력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 사람이 뭔가 세상을 바꿀 것 같은 느낌이 줘요, 진짜. 아, 음모를 꾸미는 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도 이 사람 말에 동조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벽한 느낌. 그런데 한편으로 보게 되면 또 그게 아닌 거예요. 이 사람은 도리어 어떤 면에서 상처받은 영혼이고, 그리고 그 상처로 인해서 이 세상에, 더 정확히 말하면은 그 로드 룰러와 이 세상에 대해서 복수하고 싶은 사람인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너무 평범한 사람이에요. 평범하기 때문에 그 한계를 알고 있기 때문에 도리어 자신을 포장하고 위장하면서 남들 앞에서는 전혀 완벽한 인물처럼 보이려고 하는 그런 인물인 거죠.
네. 로드룰러. 이제 이 로드룰러가 상당히 재밌는 것 같아요. 이 설정 속에서 보면. 그러니까 지금까지 적들은 명확하게 헬체가 있었습니다. 많은 종류의 에픽판타지 작품을 보게 되면 적어도 적이 누구다, 그리고 어떤 존재다, 그리고 심지어는 등장도 해요. 예를 들면 물론 반지의 제왕의 사울론처럼 명확하게 보이기보다는 그냥 뭐 그림자처럼 사울론이라는 악당이 있어, 그 정도로 나오는, 그리고 결국엔 나중에 드러나지도 않고 그냥 <laughs> 끝나버리는 그런 사례도 있긴 합니다만, 대부분의 경우 악당과 정면으로 맞서는 일이 되게 많거든요. 이 로드롤러라는 존재는 이 세계 속에서 사실상 그냥 신이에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전설의 드래곤 같은 느낌? 분명히 실체는 존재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가 누군지, 그가 도대체 어떤 존재인지, 그 사람 불멸이야, 그 사람은 굉장해, 예? 이 사람은 함부로 상대할 수 없어. 그리고 가끔 힘이 느껴지기도 하고, 그러니까 사회 질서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로 그래서 갑자기 이 사람이 등장했을 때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이 상황에서 갑자기 등장하네? 설마 그가 직접 나서리라 예상을 못했으니까. 아, 로드롤러라는 게 정말로 존재하는구나. 근데 로드롤러라는 게 실체가 드러났을 때 의외였어요. 저는 사실 우리의 적이라는 존재, 우리 사회의 적이라는 것이 사실은 껍질을 벗겨놓고 나면, 그 권력과 권위라는 껍질을 벗겨놓고 나면 실제로는 보잘것없는 존재가 아닐까. 저는 이거 영화가 나오면 굉장할 것 같아요. 영화가 나올 수 있다는 걸 보고서 야, 이거 재밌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 소설만 보고 있더라도 이게 정말로 눈앞에서 영화처럼 펼쳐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 장면을 그대로 옮기기만 하더라도, 예를 들면 알로맨시 능력을 활용해서 사용하는 미스트본끼리의 싸움이라든가, 그 다음에 여러 알로맨시들의 그 능력을 사용하는 그 모습들, 막 스파이더맨처럼 하늘을 날아다니는 듯한 느낌, 그말 빌딩 숲을 이렇게 확확확확 지나가는 그런 속도감이 느껴지는 그런 모습이 되게 많았어요. 그러니까 슈퍼히어로의 활약 같은 느낌이었죠. 바로 그런 것들이 영화로 보여줬을 때 상당히 매력적인 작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켈시아는 다른 누구보다 반지의 제왕에서 아라곤 역할을 맡았던 비고가 참 어울릴 것 같아요. 또 이 켈시아가 굉장히 키가 좀 어느 정도 크다는 그런 느낌도 있고, 그러니까 좀 허주구레한, 보통 평소에는 그 후줄그레한 모습과 그러니까 왕 같은 모습의 두 가지가 같이 존재하는 인물이거든요. 그런 점에서 저는 비고가 가장 좋았다고 생각하고, 비는 설정상 16살이고 왕좌의 게임에서 주인공 역을 맡았던, 여주인공 역할을 맡았던 그분의 성함이 어떻게 더라? 그 배우 이름을 제가 까먹었는데, 물론 지금 나이가 좀 많이 들었기 때문에 안 되겠지만 그 처음에 나왔던 모습 그런 것들은 정말로 좋았던 것 같아요. 톰 히들스턴 왠지 어울릴 것 같아요. 등장했을 때 그 카리스마적인 느낌을 주면서도 로드는 굉장히 젊은 모습으로 등장하면서 굉장히 자신감 있게 등장을 해야 되거든요. 근육질이기보다는 좀 더 지적인 느낌을 주는 캐릭터. 근데 사실은 이런 식으로 무언가를 희생해서 마법을 쓴다는 개념은 되게 많았어요. 근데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물약을 먹고서 그 물약의 힘을 이용해서 한다거나, 이를테면 뭐 피를 이용해서 뭐 능력을 쓴다거나, 뭔가를 태워서 부적이라든가 그런 걸 태워서 한다는 거, 그런 식의 능력은 굉장히 많았지만 몸에 금속을 이용해서 그 금속의 특성을 이용해서 한다. 거기다가 이 미스트본 같은 경우는 모든 금속을 다 쓸 수 있다고 되어 있지만 일부 인물들은 그 힘만 쓸 수 있는 거예요. 정말 매력적이었던 거는 역시 철과 강철을 이용해서 끌어당기고 밀면서 진짜 스파이더맨처럼 그 도시들을 막 질주하는 그런 것이 제일 재밌었지만, 구리를 사용해서 자신의 감정을, 자신의 능력을 감추고, 반대로 주석을 이용해서 또 사람들을 그 능력들을 딱 펴서 주변의 감각을 넓혀서 뭔가를 한다거나, 뭐 백랍을 이용해서 힘을 높인다거나, 그리고 결정적인 것은 역시 아티움이죠. 미래를 볼 수 있는 능력. 그 미래를 볼 수 있는 능력을 그 내 가능성을 볼 수 있고, 반대로 금을 사용해서 과거의 내 또 자신을 볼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을 활용해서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는가. 그게 저는 작가의 상상력이 아주 기발하다고 생각해요. 이제까지 이런 능력은 저는 적어도 다른 작품에서는 본 적이 없었거든요. 지금 보게 되면 일반적으로 이러한 이야기들, 에픽 판타지의 상당수는 주인공들이 성장을 합니다. 그리고 세상을 바꾸는 데 이바지를 해요. 근데 그 일반적으로 많은 종류의 에픽 판타지에서 그 세상을 바꾼 데 이바지할 때 그 적이라는 존재들은 그냥 악당이에요. 반지의 제왕의 사우론 같은 경우가 대표적이죠. 그리고 뭐 차별이라던가 그런 거의 상징성, 그런 존재를 보여주게 되는데, 여긴 사실상 세계 전체인 거예요. 그냥 세계의 질서 자체인 거예요. 이 세계에서는 스카들은 자기네들이 지배당하고 있으면서 맨날 핍박받지만 그것이 어쩔 수 없다, 당연하다 라고 생각하면서 완전히 좌절해 있는 상태예요. 심지어는 로드 룰러는 거의 신이다. 거의가 아니고 완전히 그냥 신이다. 우리가 어떻게 그에 대해서 맞설 수 있느냐 라는 식으로 체념하고 있죠. 심지어는 반란군조차도 그런 사람들이 있을 정도니까.
그래서 그러한 현실들은 진짜 우리 사회의 질서를 그대로 반영한 듯한 느낌이 듭니다. 우리 사회에서 예 말하면 노동자들이 겪고 있는 어떻게 보면 과거의 노예보다도 더, 농노보다도 더 열악한 그러한 현실을 겪고 있는 그러한 세계의 모습을 정말로 흥미롭게 보여주고 있죠. 저는 일단 빈이라는 캐릭터에 역시 초점을 맞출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빈은, 그리고 빈, 그 다음에 켈시어도 마찬가지인데요. 켈시어는 빈을 만나기 때문에 변화했고, 빈은 켈시어를 만났기 때문에 변화를 합니다. 변화를 하면서 뭘 느끼게 되냐면, 빈은 사실은 그냥 이 세상에 저항하지 않는 존재예요. 능력이 있지만 그 능력을 모르고 있고, 잠재된 능력이 있지만 그것을 모르고 있고, 저항하지 않는 존재예요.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이 세계에서 느끼게 되죠. 그리고 한 발짝 더 나아가서 켈시어는 그냥 귀족을 증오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분명히 이 인물은 세상을 바꾸고 싶어하는 건 맞지만 어떤 면에서는 그 세상의 또 다른 모습인 겁니다. 그에 반해서 빈은 처음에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능력을 배우는 게 좋아서 접근을 시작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자기 스스로 세상을 바라보고 생각하게 돼요. 그리고 약간의 연애적인 이야기도 있지만 그런 인간들과의 관계 속에서 지금까지 바라봤던, 그러니까 이분법적 세상이 아니라는 것을 조금씩 조금씩 느끼게 되죠. 귀족들은 무조건 나빠 라고 생각하는 켈시어의 마음, 또 한편으로는 스카는 무조건 나빠, 무조건 약하고 무조건 지배받아야 되는 존재야 라고 생각하는 귀족들의 생각, 이 두 생각 사이에서 사실은 세상엔 더 다양한 생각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느끼게 돼요. 거기서 이 작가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결국 우리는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마음으로 우리 세상을 많이 경험하고, 그리고 우리 스스로 편견을 갖지 않고 세상을 바라봄으로써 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이 아닌가 싶어요. 결국엔 청소년들이, 젊은 사람들이 세상을 많이 경험하라는 게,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라는 거, 우리가 현재 있는 그런 운명에만 적응해서 그냥 하루하루 살아가기보다는 더 다양한 것을 경험하라는 것이 작가의 의도라고 생각합니다.